여기 링크 있습니다. 영상에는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거예요. 여기 누르셔가지고 자, 178명 더 늘었다. 요거 후원 등록하고 쿠폰 바로 발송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길드보스 권좌는 힐러 축복 가도 되죠? 바뀌었어요, 여러분. 축복이 이번에 바뀐 두 가지 세트. 일단 저주 세트 효과 4세트에 원래는 우리 구원 효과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받는 피해량, 주는 피해량, 그러니까 주는 피해량 증가 효과가 4세트에 들어갔습니다. 들어갔고 8세트에 그대로예요. 여기 하나 낑겨 들어갔고요. 주는 피해 최종 8세트 50%는 똑같고 20%, 50%, 30%에서 0.2에서 100중첩, 20%에서 50%. 그리고 축복 세트가 바뀐 게 마지막 8세트가 원래는 태그아웃이랑 서포터 스킬만 해당이 됐어요. 그래서 권좌에는 태그아웃도 안 하고, 그러니까 길드보스 마찬가지, 서포터 스킬도 안 쓰죠. 이건 서포터로만 있을 때니까 그냥 캐릭터 계속 있는 거고 태그아웃도 안 하잖아. 근데 궁극기 스킬 사용 시가 추가가 됐습니다. 이렇게 궁극기 스킬 사용 시 추가. 이게 그래서 권좌나 길드보스에도 해당이 돼요. 근데 이게 뭐 조합을 축복 서포터들이 다 축복만 끼는 것 말고 뭐 다른 공격력 올리는 이런 것들 효과까지 이게 중복이 안 된다면 다른 서포터랑 그러면 이제 바꿔주는 게 낫겠죠? 그러니까 적절히 조합해주는 게 낫겠는데 그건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그럼 이거 그 신규 세트가 이게 잠시만 축복 말고 백의의 천사, 이게 주는 회복량, 전투력이 가장 높은 피해량 8% 증가고, 실프의 축복은 뭐지? 뭐였지? 약점 속성 피해량 5% 증가 부여, 15% 증가. 일단은 축복은 그대로 뭐 가져가야 될 것 같네요. 그냥 8세트 해서 주는 피해량 20% 증가 8세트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왜냐면은 이거 만약에 4세트랑 섞는다, 이거 말고 그 저거 있죠. 만약에 이거랑 섞는다고 해도 페리도트랑 섞으면 약점 속성이 15%거든? 15%에다가 저거 주는 피해 8%면은 23%. 근데 그거는 뭐냐면 제일 높은 전투력의 팀원뿐이라 결국은 그냥 축복 가야 되겠는데? 백의의 천사 같은 경우에도 전투력이 가장 높은 팀원만 피해량 8% 증가라서 서포터는 그냥 뭐 축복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뭐 이거랑 합쳐도 15%, 23%, 좀 제일 딜이 높은 애는 이거보다 올라갈 수는 있거든? 이건 20%고 8% 더하기 아까 15%에서 23%, 페리도트랑 하면 근데 이거는 가장 높은 팀원 피해량만 올라가서 결국은 서포터는 그냥 축복이 맞는 것 같고요. 저주를 조금 고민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, 이게 그 4세트 효과가 추가됐잖아. 원래는 이제 8세트 우리가 이거 30%, 20%에서 50%거든요. 8세트 하면. 근데 4세트만 만약에 가져간다고 하면은 20%, 10%, 30%야. 4세트 30%에 아까 이거가 그 뭐가 있었지? 기량이었나요? 5% 더 늘어날 수 있어. 마력이 40%, 그러니까 저주 방어구 4세트랑 흑요석 악세 4세트 하잖아요? 그럼 저주의 30%, 흑요석에 여기 좀 쓸게. 저주 8셋이 피증 50%, 저주 4셋이 이번 생겼죠? 피증 30% 이거거든? 그러면 이거 더하기 흑요석 4셋 하면 25%거든? 55%. 요렇게 섞어주면은 5% 정도 더 딜증 효과를 가져갈 수는 있을 것 같네요. 요렇게 돼 있고, 전투광을 잠깐 볼까? 6초간 공방 3% 증가, 8중첩 18%. 아니면은 저주 만약에 4셋 30%에다가 붉은 기사 4셋 하면 이거랑 이거랑 같이 되는 거지. 4%. 6초간 공방 3%, 24%, 28%. 이거랑 이거랑 같이 적용되는 거 맞지? 공방 4%에다가 이거 같이, 그죠? 적중시 6초간 이거니까 24, 24, 28% 맞네요. 그러면 근데 이거를 피증이랑 공증은 좀 다르게 봐야 되거든? 이걸 그대로 더해가지고 58%가 되는 게 아니란 말이지. 요거는 좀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요거는 봐야 될 것 같은데, 마나 관리만 된다면은 요게 좀 더 저주 4랑 흑요석 4를 섞는 게 좀 더 좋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맞아요. 레벨에 따른 <laughs> 수치가 또 다르죠. 그죠? 지금 78이고 3렙이 더 높기 때문에 전설 저주는 만약에 영웅 저주가 뭐 섞여 있다 이러면은 뭐 이거랑 그러니까 그 아까 이거 있죠. 기량 이거랑 좀 섞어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, 야수요. 아, 그쵸. 일단 여기까지는 그냥 맘 편하게 저주로 가도 뭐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하네. 요 수치가 아마 차이가 있을 거라서 레벨에 따라서. 야수 한번 볼까요? 야수는 좀 얘기가 다를 수도 있겠는데? 1.6%, 160. 야, 야수는 잠깐만. 야수가 더 좋을 수도? 공증이 160%잖아 이거. <laughs> 잠깐만. 1.6%면은 백중첩이면은 그죠? 160%인데?
어? 이거 일단 지금 그냥 슬쩍 봤을 때는 물론 이걸 수치를 환산해야 되겠지만 공증이 160% 이거 우리 야수셋 엄청난 거 아시죠? 예전에 썼을 때 피증 30에 이거면은 이게 승일 것 같은데? 저주사, 야수사, 전투강사, 저주사, 저주사, 흑역사 이런 식이 더 좋아요. 수치가 낮아도. 그래요? 백중첩이 어렵다. 그러니까 백중첩이 되면은, 그지? 오. 근데 이거는 5% 세지는데 수치를 봐야 되고 레벨 차이가 있으니까 3레벨 차이를 뭐 5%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거는 공증이라서 30증이 거의 최대예요. 이거 한번 실제 써봐야 되긴 하겠지만 여기 셋 중에선 일단은 넷 중에서는 이게 확실히 좀 셀 것 같긴 하다. 중첩만 되면. 근데 중첩 올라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물론 이게 재발동 시간이 1초거든? 1초에 하나 100초. 그러니까 1분 40초. <laughs> 1분 40초가 지나야 되는데 야수가 고트고 8 저주보다 4흑석이 나은데요? 그러니까 100초가 지나지 않은 시점부터도 야수가 세다는 얘기지? 어쨌든 이렇게 일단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실질 딜이 어느 정도가 될지는 일단 제 생각으로는 이게 셀 것 같긴 하거든요. 일단은 공증 160% 이게 뭐 되기 전에는 뭐 이 평균 전투 시간에 따라서도 좀 달라지긴 할 것 같아. 근데 길드보스 같은 경우는 치는 시간 오래 걸리면은 이게 나을 수 있겠는데? 이게 순서 이게 1위, 2위, 3위 이게 아닙니다. 그냥 한번 나열해 본 거예요. 봅시다. 그냥 쉽게 생각하면 딜러 전부 다 저주 엔드로 못 맞추니까 몇 명은 효율 좋은 애들로 갈아탄다. 아, 그럴 수도 있겠다.